지금 경기도 곳곳에서 입주를 앞둔 새 아파트들이 구천만 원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평균 아파트값이 오억 원대인 상황에서 삼억 원대 신축까지 등장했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경기도 신축 아파트 중 육천만 원 이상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발생한 단지 열 곳을 순위별로 공개합니다. 입지, 교통, 학군, 가격 흐름까지 실거래 데이터를 바탕으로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십 위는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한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일 단지입니다. 총 팔백육십육 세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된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입주가 시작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서해선 풍산역까지 버스로 약 십 분 내외로 접근이 가능하지만 지하철 도보 접근성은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다만 단지 인근 도로망이 정비되면 향후 교통 여건은 개선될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우수한 편입니다. 풍동천을 따라 수변공원 조성 계획이 진행, 입주 이후에는 쾌적한 주거 환경이 기대됩니다. 학군을 보면 도보권에 다솜초와 풍동고가 위치하고 있어 자녀 통학 여건은 무난한 수준입니다. 특히 일산 동군의 학원가와 상권 접근성이 좋아 교육 및 생활 편익 측면에서는 균형 잡힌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시평형 기준 이십육 층 세대 매물이 마피 육천만 원이 붙은 오억 육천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입주가 시작되면서 교통 여건과 환경 개선 지연, 그리고 일산 신도시 전역의 신축 공급 증가가 맞물리며 단기적인 가격 조정 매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일산 동구 풍동 일대는 노후 단지가 많기 때문에 새로운 주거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신축 공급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오억 원대 진입이 가능한 브랜드 단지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타이밍입니다. 십 위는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일 단지였습니다. 이어서 경기도 마피 아파트 구 위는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신안 실크밸리 더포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입주가 시작되었으며 총 팔백팔십 세대 열한 개 동 규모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이천 중심권에서는 다소 떨어진 백사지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권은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입니다. 다만 현재 백사지구 내 인프라 확충 사업이 진행 중이라 생활 인프라와 교통 접근성은 완전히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이천 아이씨와 중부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해 외곽 이동은 수월한 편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체육공원 조성 계획이 있어 입주 이후에는 생활 편의성이 점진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현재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삼십일 에이평형 십육 층 남서향 세대의 매물이 마피 칠천만 원이 붙어 매매가 삼억 오천삼백오십일만 원에 확인됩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전형적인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실사용 면적 효율이 높고 옵션비와 확장비가 포함된 매물입니다. 이천백사 지구 일대는 공급 물량이 많은 상황이지만 인근 산업단지 근로 수요가 꾸준하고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천 공장 증설로 일만 명 이상 고용 효과가 예상돼 신안 실크밸리 더포레에도 긍정적 영향이 기대됩니다. 현재 삼십 평형대를 삼억 원대로 마련할 수 있는 중대형 신축 브랜드 단지라는 점에서 실거주자 입장에선 진입을 고려해 볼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구 위로 선정된 신안 실크밸리 더포레였습니다. 팔 위는 의왕시 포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인덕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입주 예정, 총 삼백사십구 세대, 최고 이십팔 층 세 개동 규모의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의왕 포일지구 내에서도 상품성과 입지가 우수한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이 이백삼십일 대 일, 특히 삼십일 평형은 팔백사십칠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며 당시 수도권 내에서도 가장 인기 있었던 단지 중 하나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지하철 사 호선 인덕원역까지 도보 약 십오 분 거리로 서울 강남권과 과천, 안양 등으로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여기에 지티엑스씨 노선, 월곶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등 복선전철 및 광역급행철도 노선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교통망 개선에 따른 직주 근접성 향상 효과가 기대됩니다. 생활 인프라는 도보권 내 마트, 병원, 카페거리, 아울렛 등이 위치해 있고 학의천과 근린공원이 가까워 산책로 및 여가생활 환경도 우수합니다. 생활권 전반의 편의성과 쾌적성이 모두 확보된 입지입니다. 학구는 배정초등학교인 포일초등학교를 비롯해 백운중학교가 도보거리에 있고 여러 초중고교가 인접해 교육환경 또한 안정적인 지역으로 꼽힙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전용 이십칠 평형 기준 분양가는 약 십이억 삼백칠십만 원, 현재는 마피 칠천만 원이 붙은 십일억 삼천삼백칠십만 원대의 매물이 확인됩니다.
수도권 전반의 분양가 부담과 거래 위축, 여기에 의왕시의 교통망 확충 지연에 대한 심리적 요인이 더해지며 가격 조정세가 나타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지티엑스씨를 비롯한 복합철도망 개발 호재, 풍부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민간임대 구조로 세제 혜택이 가능한 단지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특히 향후 교통 노선이 현실화될 경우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아 중장기적으로는 시세 회복 여력이 충분한 단지입니다. 팔 위는 의왕시 힐스테이트 인덕원이었습니다. 칠 위는 이천시 안흥동에 위치한 센트레빌 레이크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입주가 시작된 총 백팔십 세대, 최고 사십구 층 한 개동 규모의 고층 아파트로 이천 내에서도 가장 스카이라인이 높은 단지 중 하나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경강선 이천역까지 버스로 약 십오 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은 다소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천 종합버스터미널이 도보 십 분 거리 내에 있어 판교, 광교, 분당 등 수도권 주요 업무지구로의 이동성이 양호합니다. 다양한 노선버스가 교통을 보완하고 있으며 향후 이천 광주 구간도로 확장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도로 교통 여건은 점차 개선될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단지 인근의 마트, 병원, 카페거리, 씨지브이 등 다양한 상권이 밀집해 있어 일상생활의 편의성이 높습니다. 특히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안흥저수지와 온천공원은 녹지 조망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도심 속에서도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센트레빌 레이크뷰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학구는 안흥초, 이천제일고가 모두 도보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자녀 통학이 편리한 학세권 단지로 평가됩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전용 삼십오 평형 기준 분양가 오억 팔천칠백십만 원에 현재는 마피 칠천오백만 원이 붙은 오억 천이백십만 원대 매물이 확인됩니다. 이천 지역 내 신규 아파트 공급 증가와 앞으로 예정된 입주 물량 누적이 단기적인 가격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센트레빌 레이크뷰는 쾌적한 자연환경, 학세권, 안정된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우수한 단지로 이 단지 역시 인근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천 공장 증설에 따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칠 위는 이천시 센트레빌 레이크뷰였습니다. 육 위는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총 육백삼십육 세대, 최고 삼십팔 층 다섯 개 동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입주가 시작된 신축 단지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주목할 만한 특징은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연장선이 예정된 탑석역과 지티엑스씨 노선 인접 예정지라는 점입니다. 서울 지하철 칠 호선 탑석역이 개통되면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도심 및 강남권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한 지티엑스씨 노선 개통 시 의정부에서 서울 중심부까지의 이동시간이 이십 분 내외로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활 인프라는 도보권 내에 대형마트, 병원, 공원, 근린상가가 위치해 있고 의정부 민락지구 및 신곡동 상권을 함께 이용할 수 있어 실거주자의 생활 편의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단지 남측으로는 중랑천 수변공원과 체육시설이 인접해 조망과 쾌적성 면에서도 장점입니다. 학구는 동국대 부속 영석고가 도보 통학 가능하고 인근에 솔매초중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에이 전용 기준 확장 옵션비를 더해 오억 팔천팔백오십삼만 원에 분양받은 매물이 현재는 마피 팔천만 원이 붙은 오억 팔백오십삼만 원대 확인됩니다. 해당 평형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전형적인 포베이 판상형 설계로 실사용 면적이 넓고 삼십오 층 고층부 조망권이 우수해 실수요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다만 입주 초기 잔금 부담으로 인한 급매물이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시세가 하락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힐스테이트 탑석은 브랜드, 입지, 교통, 조망권 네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특히 지티엑스씨 개통 이후에는 서울 접근성 개선 효과로 중장기적인 가치가 높은 곳으로 평가됩니다. 입지 기반이 탄탄한 신축 대단지라는 점에서 실거주자에게는 진입 시기를 검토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육 위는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이었습니다. 오 위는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신천역 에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입주가 시작된 총 천이백구십칠 세대, 최고 사십칠 층 여섯 개 동 규모의 초고층 대단지입니다. 시흥 지역 내에서도 규모와 상품성 모두 돋보이는 단지로 꼽힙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서해선 신천역까지 도보 십여 분 거리에 역세권 입지로 서울 접근성이 편합니다. 향후 지티엑스지 노선 개통 등 추가적인 교통 인프라 확충에 따른 미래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단지 상가를 비롯해 롯데마트, 삼미시장, 병원, 학원, 카페거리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도보권 내에 밀집해 있어 일상생활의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인근에는 은행공원 등 공원이 다양해 쾌적한 녹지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학구는 신일초, 소래중, 소래고가 모두 도보 칠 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자녀 통학이 편리한 학세권 단지로 평가됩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전용 사십육 비 평형 기준, 옵션을 추가한 분양가 팔억 칠천삼백육십만 원 매물이 현재는 마피 팔천만 원이 붙어 칠억 구천삼백육십만 원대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가 주변 단지보다 다소 높았던 점, 그리고 최근 시흥 지역 내 신규 입주 물량 증가로 인한 수요 분산이 가격 조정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신천역 에피트는 입지, 교통, 교육, 인프라, 규모가 균형 있게 갖춰진 단지인 만큼 실거주 입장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오 위 시흥시 신천역 에피트였습니다. 사 위는 부천시 소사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소사역입니다. 총 육백이십구 세대, 최고 사십구 층 네 개 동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무엇보다 이 단지는 지하철 일 호선과 서해선 소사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초역세권을 자랑합니다. 최고 사십구 층 초고층 단지로 부천 소사 일대에서는 드물게 스카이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입지를 보면 소사역을 중심으로 지티엑스 비노선 예정까지 교통망이 촘촘히 구축되고 있으며 부천시청, 대형마트, 병원, 학원가 등 생활 인프라도 풍부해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현재 삼십사 에이 전용 세대가 분양가 대비 팔천만 원 낮은 팔억 백구십칠만 원에 확인됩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실속형 구조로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평면입니다. 힐스테이트 소사역은 분양 당시 높은 분양가 논란이 있었던 만큼 최근 금리 부담과 인근 신규 공급 물량 증가가 맞물리며 단기적으로 시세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블 역세권 입지, 신축 프리미엄, 브랜드 가치까지 갖춘 단지로 실거주 관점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사 위는 부천시 힐스테이트 소사역이었습니다. 이어서 삼 위는 이천시 안흥동에 위치한 빌리브 어바인 시티 일 블록입니다. 총 이백육십사 세대, 최고 사십구 층, 총 한 개 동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이천 중심 생활권인 안흥동에 위치해 교통생활교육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특화 설계와 비규제 지역 입지 덕분에 백 퍼센트 완판을 기록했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주변에는 씨지브이, 대형마트, 온천공원 등 상업문화시설이 밀집해 있고 배정초등학교인 안흥초를 비롯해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에 위치해 교육 여건도 안정적입니다. 또한 경강선 이천역을 통해 분당 판교권으로의 접근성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현재 전용 삼십오 비평형 십일 층 남서향 세대가 분양가 사억 구천만 원 대비 마피 팔천이백일만 원이 붙어 사억 칠백구십구만 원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최근 삼십오 평형이 오억 사천만 원대 거래된 것을 감안하면 사억 천만 원이 안 되는 급매가는 실입주자 입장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수준입니다. 분양 당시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던 만큼 현재는 금리 부담과 이천시 일대 공급 집중이 맞물리며 시세 조정이 이어지고 있지만 브랜드 가치, 입지 완성도, 생활 인프라의 균형을 모두 갖춘 단지로 중장기적으로는 입주 이후 가치 회복 가능성이 높은 곳으로 평가됩니다. 삼 위로 선정된 빌리브 어바인 시티 일 블록이었습니다. 이어서 이 위는 평택시 화양지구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평택 라시엘로입니다. 총 천육십삼 세대, 최고 이십구 층 규모의 대단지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입주한 신축단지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서해선 안중역까지 버스로 약 이십오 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은 다소 아쉽습니다. 하지만 서부 내륙고속도로 서평택 아이씨와 가깝고 평택 시내는 물론 서해안권, 천안, 아산 등 인근 도시로 이동이 편리해 차량 기반 교통 여건은 양호한 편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차량 십 분 이내에 홈플러스, 병원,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고 단지 주변에는 행정타운, 의료시설, 상업부지가 조성 중입니다. 입주 이후에는 기반 인프라가 빠르게 확충될 것으로 기대되며 신도시급 생활권이 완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군을 보면 화양초등학교와 화양중학교가 도보 약 팔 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교육 여건이 안정적이고 학세권 입지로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전용 삼십사 평형 기준 분양가는 약 사억 오천오백이십칠만 원, 현재는 마피 팔천오백만 원이 붙은 삼억 칠천오백이십칠만 원대 매물이 확인됩니다. 최근 화양지구 내 신규 입주 물량 증가, 매수 심리 위축, 금리 부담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단기적인 가격 조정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편한 세상 평택 라시엘로는 천 세대 이상 대단지, 브랜드 커뮤니티 시설, 학세권 입지, 산업단지 배후 수요 등 기본기가 탄탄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특히 인근 평택항, 브레인시티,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의 근로 수요가 풍부해 중장기적인 실거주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장 전체가 주춤한 지금 삼십 평대 삼억 원대 진입이 가능한 브랜드 대단지 신축이라는 점에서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진입을 고려해 볼 만한 시점입니다.
이 위 이편한 세상 평택 라시엘로였습니다. 드디어 일 위입니다. 경기도 마피 아파트 일 위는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우방 아이유 쇠레스티지입니다. 총 구백사십팔 세대, 최고 이십구 층 열 개 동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입지를 보면 단지 주변의 대형마트, 학교, 관공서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며 배정초등학교인 문기초등학교가 도보 칠 분 거리로 교육 환경 또한 안정적입니다. 구백사십팔 세대 규모답게 피트니스, 독서실, 어린이집 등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전용 삼십삼 비평형이 분양가 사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에서 마피 팔천팔백만 원이 붙어 삼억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나온 매물이 확인됩니다. 특히 최근 동일 평형이 사억 이천만 원대에 거래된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입니다. 생활 인프라 완성도와 가격 매력, 그리고 향후 택지 개발 기반 확충에 따른 인프라 개선 기대감을 고려하면 지금 시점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오늘 경기도 마피 아파트 일 위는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우방 아이유 스테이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기준 경기도에서 분양가보다 싸게 살 수 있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단지 열 곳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소개된 단지 중 입지, 인프라, 생활여건까지 다 갖추고도 가격이 싸다고 느껴지는 단지가 있으셨나요? 시청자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보시면 도움되는 추천 영상도 함께 연결해 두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